급하게 찍어본 영상이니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엄청 밝은 컬러를 샀거든요. 왜냐면 일단 darkening을 또 있고 원래 밝게 바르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는 브러쉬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번에 처음 쓰는 건데 음... 뭔가 근데 쿠션이 더 편하긴 해요, 확실히. 그냥 모양을 만들어줘요. 저는 이거 웨이크메이크 팔레트 사용해서 쓸게요. 이게 이것도 사용할 거고 연한 걸 깔아야 좋더라고요. 그래서 연한 거 깔고 약간 이 중에서 좀 햇빛 도는 걸 찾아봐요. 그러면 이런 좀 총알 브러쉬로 약간 이런 컬러로 섞어서 여기 부분이랑 여기랑 여기 밑 발라주고 제가 좋아하는 이런 라벤더 컬러를 일단 먼저 베이스로 깔고 이거 써줄게요. 그리고 언더도 해줄게요. 음! 약간 이런 노란 컬러를 섞어서 컬러로 안에만 살짝 발라고 골드펄이 약간 잔잔하게 들어있는 섀도우거든요. 이걸 발라주고 이걸 좀 더 누디한 컬러로 코랑 턱 해주고 이걸로 이쪽 앞라인이랑 앞라인 강조해주고 음, 약간 이런 느낌? 음.
요즘에 약간 차분하게 하는 메이크업이 유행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해봤고요.
오늘 영상은 약간 노잼인 것 같긴 한데 급하게 찍어본 영상이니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